막고 있다요. 막은 사람이 나쁜 거다요. 내일까지만 여기 캔 다음에 리마 언니한테 이거 넘기자요. 다이아 스무 개는 받아야겠다요. 집에서 이거 안 보일 때까지만 치우자요. 미우님 집 높은데 이거 보이면 안 이쁘다요. 나중에 클레임 들어온다요. 히나세님 집 폭파하기 전에 저거 다 치워다요 한다요. 훔치는 게 아니다요. 잠깐 빌리는 거다요. 솜사탕들 좋은 생각 났다요. 돌아가기 힘들다요. 그냥 구멍 뚫고 메꾸자요. <laughs> 히나가 좀 이따 소다님네 집 근처 가서 다시 양털 훔쳐오게 빌려오겠다요. 아니다요. 맞아요. 온 김에 가져가자요. 어나카라 증거가 안 남을 수 있었다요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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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 히나세님이다! 히나세님! 히나세님! 예! <laughs>
눈치 챙겨라요. 히나 보는 눈빛이 기분 나쁘다요. 맞짱 뜨자요. <laughs> 야, 일로 와봐라.
혜인님 오셨다.
맞짱 뜨자! 샌드위치 모서리로 맞아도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요. 조심해라요.